자, 안녕하세요. 어, 양구 밴드 수업을 어, 진행하기 전에 앞서서 어, 양구 부대는 이제 밴드 수업으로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어, 저희 이제 수업이 원래 어, 코로나십구 사태가 없었으면 대면 수업으로 진행이 됐을 텐데 코로나십구 사태가 너무 격상됨에 따라서 이렇게 어, 영상으로 찾아뵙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이 어, 이 밴드 수업을 이제 희망을 하는 악기를 신청을 하셨는데 어, 지금 이 수업은 드럼을 희망하는 용사분들을 위한 수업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울림이라고 강원 지역의 문화예술교육 어, 단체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는 강사이고요. 어, 제 이름은 공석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밴드 강사를 또 담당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의 양구 부대에서 밴드 수업을 담당하게 되었는데 저는 어, 기타 수업 그리고 베이스 수업, 드럼 수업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학과를 전공을 했고요. 졸업을 하고 이제 뭐 군악대도 전역을 하면서 여러분들처럼 군생활을 다 마치고 예비역 병장으로서 이렇게 지금 찾아뵀는데 어, 일단 그 온전히 이제 수업, 뭐 음악 수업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고민이나 뭐 군생활에 대해서 뭐 그런 뭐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질문해 주시면은 어 이제 어 동네 형처럼 어 단순히 이제 선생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유대 관계를 유지하면서 어 앞으로 이십 회차 수업 동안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어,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일단 드럼 수업을 시작을 하도록 할 텐데 어, 제가 지금 여기 있는 방이 드럼이 없는 관계로 옆에 강의실로 이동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핀, 어, 이 줌 그 프로그램을 핀 고정을 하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방을 옮기도록 할게요.
자, 어, 제가 드럼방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지금 잘, 어, 화면이나 이런 게 강의실이 두 개다 보니까 이렇게, 어, 할 수밖에 없네요. 자, 보시면은 드럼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 제가 드럼 앞에 앉아 있죠. 보통 이제 보시면은 그런 구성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하이햇이라고 하는 물체가 있어요. 그래서 스틱으로 이제 쳐주는 건데, 일단 하이햇, 그리고 어, 허벅지 가운데에 있는 이 물체를 스네어라고 합니다. 스네어. 그리고 어, 여기 위에 보이는 물체가 있는데 좀 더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왼쪽에 어, 톰이라고 있습니다. Small tom. 그리고 이 부분을 middle tom이라고 그래요. Middle tom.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큰 어, floor tom이라고 하는 이렇게 각각의 어, 명칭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은 좀 이제 때려주는 크래쉬라고 하는 심벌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라이드라는 심벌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스틱으로 이제 이 드럼들을 연주하는 건데, 아, 그리고 밑에 발로 밟을 수 있는 킥 베이스가 있어요. 그리고 어, 하이햇 뭐 이렇게 다 각 명칭이 있는데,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어, 이 스틱으로 연주를 하는 겁니다. 자, 스틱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좀 두께도 다 다르고 어, 뭐 모양도 살짝씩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스틱을 잡는 방법부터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스틱 보시면은 끝에 이 부분을 팁이라고 합니다. 팁. 그래서 팁에서 여기 헤드, 어, 헤드가 아니라 팁에서 채 끝까지, 드럼 스틱 끝까지 여기 중에 삼 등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 등분을 했을 때, 어, 삼분의 일 지점, 어, 그 팁 반대쪽에 삼분의 일 지점을 엄지랑 검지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약지로 이렇게 약지랑 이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으로 가볍게 쥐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쥐면 잘못된 거고요. 여기로 주로 고정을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반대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스틱을 각각 다른 걸 꺼내서 크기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꺼낸 김에 두께도 이렇게 다릅니다. 이건 좀 두껍고요. 밑에 건 좀 얇죠. 이런 식으로. 화면에서는 크기 차이가 안 날 수 있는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각각 그 담당하는 그 느낌대로 이제 연주를 해주시는 건데, 이 부분은 보통 오른손으로, 이제 오른손잡이 드럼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으로 계속 박자를 끌고 나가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 하이햇 소리가 이렇습니다. 이제, 어, close, 어, 닫았을 때 이 소리고요. 열었을 때 밑에 또 발 부분이 있어요. 열거나 닫았을 때 소리가 다르요. 열었을 때는 이런 소리, 닫았을 때는 이렇게, 열었을 때, 닫았을 때 다르죠. 그 다음에 스네어 이런 소리가 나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top. 보통 이제, 어, 좀 fill-in이나 이런 걸 넣을 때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보통 이제 하이햇 이랑 이렇게 밟는 거 이런 연주를 많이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크래쉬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근데 이거는 이제 키랑 같이 많이 쳐요. 그냥 이것만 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옆에 심벌 보면 라이드 이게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치는 경우가 있고요. 하이햇 대신에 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이걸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칠 수 있는 경우가 있죠. 그 다음에 또 크래쉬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다 달고 여기다 달고 두 개 뭐 다 달 수도 있고 여러 개 달 수도 있고 그거는 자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연주하다가 이걸 이렇게 쳐주는 거죠. 그리고 뭐 여기를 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좀 칠 수도 있고 뭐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각 이제 명칭들의 악기를 조율을 하면, 조, 어, 조합을 하면서 이렇게 연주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보통 이제 드럼은 어, 밴드에서 베이스와 함께 좀 어, 합을 맞춰가지고 연주를 많이 하는데, 어, 뼈대가 돼요. 밴드에서 뼈대가 되기 때문에 리듬을 잘 끌고 가지고 박자를 좀 지켜주고 그럴 많이 그렇게 어, 연습을 해주셔야 밴드에서 좋은 어, 퀄리티의 음악을 연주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장르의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 뭐 그냥 밴드 음악 이런 식으로 뭐, 어, 그냥 락 음악 이렇게 연주할 수도 있고요. 뭐 그 다음에 뭐 펑크한 음악도 연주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더 다양하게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뭐 재즈 같은 연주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뭐 연주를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연습을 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어떻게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은 어, 일단 오른쪽 스틱으로는 어, 오른손으로는 이제 하이햇 박자를 맞춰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있으면은 맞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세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왼손으로는 일, 어, 삼이랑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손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게 기본 박자예요. 그리고 오른 다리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이랑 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 쳐주고요. 오른 다리는 일이랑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칠, 왼손은 삼, 칠이죠. 이걸 조합하면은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양하게 이제 연습을 해보시면은 조합을 해서 이제 어, 리듬을 조합해서 소리를 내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중간에 필도 넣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여러분들이 세트 드럼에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보실 거는 보시면은 어, 드럼 패드 이렇게 생긴 거 아마 여러분들한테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패드도 치는 거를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어, 보통 이제 세트 드럼을 아무 데서나 막 칠 수 없잖아요. 있어, 있는 곳에서만 연습을 하게 되고 이러니까 이런 패드를 가지고 이제 박자에 맞춰서 메트로놈 같은 걸 틀어서 연습을 하시는 거죠. 이제 오른손을 R이라고 하고요. 왼손을 L이라고 그래요. L. 그래서 R, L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박자 뭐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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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있으면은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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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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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이런 식으로 어 뭔가 박자에 맞춰서 이제 음표를 나눠서 연습을 하시거나, 그래서 예를 들어 삑, 삑 있으면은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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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이런 식으로 막 다양한 리듬을 연습할 수 있어요. 근데 여- 여러분들은 일단 오른손과 왼손으로 먼저 이렇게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R, 번갈아 가면서 R, L, R, L, R, L, R L. 나중에는 이런 것도 배울 거예요. R, R, L, L, R, R, L, L, R, R, L, L. 아니면은 R, L, L, R, L, L, R, L, R, L, R, L, L, R 이렇게 경우의 수를 조합하면서 뭐 아니면은 뭐 이제 하이햇이랑 스네어 치는 것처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계속 쳐주시고 삼, 칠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습을 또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어, 드럼 연습에 대해서 좀 어, 감을 잡으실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옆 강의실로 다시 넘어오도록 할게요.
자, 어, 드럼 수업은 이제 제가 따로 이제, 어, 제 강의실 말고 옆 강의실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이제 시-, 실시간 대면, 비대면 수업 때는 좀 더 편해지겠죠. 바로 그 자리에서 키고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드럼 수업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음, 일단 오늘 일 회차 수업은 전체적인 악기를 어떻게, 구성이 어떻게 되고 뭐 그런 부분을 설명드렸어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대부분 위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배우셨던 분들은, 어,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양구 부대, 어, 밴드 수업 일 회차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모르시는 부분이나 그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담당 간부님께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즉각 즉각으로 피드백을 할 수 있게끔 최대한, 어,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수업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